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허원의 강명건 변호사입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에 관련 소식을 전해드리고 나서 많은 분들이 집을 지키면서 개인회생을 어, 시행하는 제도가 언제 실시되는지에 대해서 문의를 많이 주셨습니다. 어, 이천십구 년 일월 십칠일에 드디어 이와 관련된 제도가 어, 발표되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도 이름은 주택담보대출채권 채무재조정 프로그램입니다. 어, 이천십구 년 일월 십칠일 서울회생법원과 신용회복위원회 사이에서 개인회생 절차 개시 신청을 한 채무자가 자신이 보유한 주택을 소유하면서, 어, 변제계획안을 수행할 수 있도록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시행되고 있는 개인회생 제도의 문제점은 채무자가 개인회생 절차 개시 신청을 할 경우 법원의 금지, 중지 명령이나 개인회생 절차 개시 결정에 따라 채권자에 대한 변제가 금지되어 담보채권자는 채무자에 대한 주택담보대출 채권이 연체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면 개인회생 절차에서는 별제권의 인정으로 담보권 실행이 제한을 받지 않으므로 경매 등의 강제집행 절차가 진행되고 결국 개인회생 절차 개시를 신청한 채무자는 주택에 대한 소유권을 잃게 된답니다. 어, 이런 문제점은 채무자가 주택을 소유하기 위해 부담하는 이자 비용보다 더 많은 월세의 주거비용을 부담하게 되고, 어, 주거기반 상실로 따른 생활 불안정으로 인해 채무자가 변제 계획을 제대로 이행할 수 없는 문제점도 있었습니다. 이에 새로운 프로그램을 고안하여 업무 협약을 체결한 것입니다. 시행되는 프로그램의 적용 자격과 변경 절차 및 채무 재조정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적용 요건은 실거주자이면서 시가 육억 원 이하의 주택을 보유하고 있어야 됩니다. 둘째로 부부 합산 연소득이 칠천만 원 이하인 채무자이어야 합니다. 세 번째로 주택담보대출 연체 발생 후 삼십 일이 경과해야 합니다. 이 변경된 절차의 주요 내용은 신용회복위원회의 주택담보대출에 대한 채무조정과 법원의 신용대출 채무조정이 병행하여 동시에 진행된다는 것입니다. 개인회생 진행으로 신용채무를 우선 변제한 후에 어, 주택담보대출의 원리금이 상환되는 방식으로 신용회복위원회와 법원이 각각 채무조정안을 마련하게 됩니다. 즉, 신용회복위원회는 채무자가 삼 년 내지 오 년의 개인회생 기간 중에 주택담보대출에 대한 이자만 상환합니다. 그리고 개인회생 종료 후에 원리금 상환을 개시하는 주택담보대출 채무조정안을 마련하고, 법원은 신용회복위원회의 채무조정안에 따른 주택담보대출 이자를 차감한 잔여소득으로 신용채무를 상환하는 회생안을 마련하게 됩니다. 아쉬운 점은 전국 법원이 아닌 서울지역 서울회생법원에서 시범 운영된다는 것입니다. 하루빨리 전국으로 제도가 확대되었으면 합니다. 주택담보 실행으로 주택의 소유권을 상실하거나 가용소득 때문에 고민하셨던 분들은 공이 삼사칠일 삼삼공일로 연락 주십시오. 강명건 변호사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